할 수 있는 게임이 없다.
우린 날라온다. 한 보실려? 아, 아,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붙여, 하나 붙여.
아, 붙여 가게. 야, 야, 다, 다 개피야, 다 개피.
하나 죽은 것 같은데? 발길, 발길, 발길.
라스트 내 앞에 있다.
죽었어.
미라지, 아, 빤.
아래, 아래, 아래.
여기 핑해.
나이스.
올라갈게.
레버트 피.
아, 다운.
라라 짤, 라라 짤.
하나 내가 핑 찍은 데 있어, 저기 아래.
나 이 층 갈게. 나 이 층 올 듯.
아, 일 층 있다. 나 올라갈게. 피 없다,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이 층 올 수 있어, 이 층. 이 층 와줄래, 이 층? 한테 끝났어.
가볼게, 가볼게, 가볼게.
라라필, 라라필이야, 라라필이야.
직접 치자 봐.
그 왼쪽 아래 하나하고 지금 여기 앞에 하나. 네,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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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그래프 그래프.
오케이.
잘못 들었나?
있어, 있어.
야, 얼마 박았음?
아, 다운이다.
네, 오십, 오십, 오십.
응.
봐도 돼.
나도 같이 먹어.
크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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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오십. 오! 아래?
아래 하나 필. 야, 아래 하나 피 진짜 필이다.
아, 근데 가게.
나 살짝 내려갔다 와볼게. 하나 다운.
야, 내 코스트 거의 크랙이야. 아, 누가 이렇게 코스트, 이렇게 코스트.
아, 둘이 하다 올게. 둘이 하, 둘이 할게. 둘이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나. 하나 다운. 포스틱.
둘이 할게.
코스트 거의 크랙이었어.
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그냥. 좁았다.
나 일 층.
야, 필, 필, 다운.
확인하게. 해줄게. 이준아, 위에.
잡아줘.
나 백파 올라온다.
바로 큐.
하나 다운이다. What the fuck?
나이스.
Oh, price. Oh my god.
요, 나이스.
왓슨 바로 앞에 있었어. 나 힐 한번 해야 돼. 튀었다잉.
왼쪽으로 스윙 되냐? 왼쪽으로 스윙 가자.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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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한 새끼.
왼쪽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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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왼쪽 한 새끼 있다. 천천히 해야 돼, 이거. 나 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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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패스, 필. 나이스.
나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네? 야, 칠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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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찌, 찌.
야.
온다는 팀.
첫 번째, 첫 번째!
야, 가운데, 가운데 얼트랙이야. 가운데 얼트랙이야.
하나 필, 하나 필, 와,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 나 거리 좀 있다.
어, 나 일 층으로 들어갈게.
하나, 하나 깼어.
천천히 해줄래?
어.
야, 나 공 박았어. 공 박았어, 공 박았어.
나 일 층으로 간 중이야.
야, 문 앞에 할게. 야, 콩 넣게, 콩 넣게, 콩 넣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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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줘, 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실, 제가 빠져.
와. 안 된다.
야, 하나 필.
여기 문이 막혀있냐, 왜. 씨.
얘도 필.
호라이즌? 여기, 문에?
맞아, 이렇게.
어, 나 혼자만 젤리 먹어.
혼자.
자, 가는 길목에다가 해놓고, 그렇지. 빵. 아, 씨발, 보여버리자.
이 메인만 앞에 시켜줄게.
하나 확킬, 확킬.
서른 높다, 서른 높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하는 중이야.
얘, 일, 이다.
핑, 핑, 핑.
슛해.
위에, 위에,
둘이
왼쪽으로 한다.
위에.
박아. 박아,
혼자, 혼자.
올라간다.
박아, 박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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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고갑. 아, 한 팀 더 온 거 같은데?
캐릭이야, 캐릭이야.
사운드다.
사운드.
아, 하나, 아니, 하나, 하나, 아니, 하나 남은 거야, 하나
아, 하나
어, 나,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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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남은 거야.
더 남았구나.
야, 세 명, 세 명, 세 명.
아니다, 딴 뒤다.
나, 나, 나.
나왔어.
나이스.
다리 아래.
계단 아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두 명 살았어, 두 명 살았어.
천천히, 천천히.
야, 필.
야, 하나 필!
나이스, 나이스.
와봐.
빨리 보자, 빨리 보자. 야, 이렇게 살려, 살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야, 누른다, 누른다, 누른다. 질게. 황동이다, 황동이다, 황동이다.
오케이, 오케이.
캐릭이야. 라스트, 라스트, 입구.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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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이야.
두 명, 두 명 이상. 뭐야? 아, 뭐야.
어, 나 펴졌네.
왜 세 명이야?
둘이었어.
아, 살린 애가 온 거겠지.